십이 호 태풍이 될 구십이 더블유 열대요란이 필리핀 앞바다에서 발생하였습니다. 유럽기상청 예측으로는 십이 호 태풍 오마이스가 팔월 십이일과 십삼일에 일본 규슈에 상륙해서 일본 본토를 관통한다고 예측하였습니다. 그 영향으로 팔월 십사일에서 십오일 광복절 연휴 주말 이틀 동안 한국은 남해안을 중심으로 제주, 전남, 경남 지역에 강한 비와 폭우가 거세게 강타할 것입니다. 중심기압 구백구십사 헥토파스칼, 순간 최대 풍속 삼십 미터의 태풍급 수준의 돌풍과 폭우입니다. 또한 선상강수대의 위험이 증가하고 있는데 선상강수대는 재해 위험이 가장 높은 수준입니다. 게릴라성 집중호우를 내리는 적란운이 하나의 선으로 연결돼 띠 모양을 이루는데 재앙급 위력의 강한 비를 집중적으로 쏟아붓는 특징이 있습니다. 한편 미국 기상청은 팔월 십이일 규슈에 상륙해 십삼일 홋카이도에 폭우를 퍼부을 것으로 예보가 있습니다. 양국의 예보가 엇갈리고 있는데 우리나라 기상청도 비 예보가 있는 만큼 연휴 날씨에 주의가 필요합니다.